9월 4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39평형은 16.5억에서 17억, 41평형은 17억에서 18억, 45평형은 18억에서 19억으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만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이편한 세상 관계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단지로 강남역까지 30분이면 갈수 있습니다. 또한 광교중앙역 통합환승센터도 가까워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자차로 이동시에도 영동, 경부, 용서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바로 맞은편에 경기도청이 위치하고 단지 뒤편으로는 광교 카페 거리가 있으며 길 건너 아브뉴프랑에는 음식점, 카페 외에도 지하에 롯데마트가 있어 장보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갤러리아 백화점, 롯데아울렛, 이마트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광교우수공원, 중앙공원 모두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퍼펙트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산이초등학교, 연무중, 관교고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듀타운 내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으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한 으뜸 교육 환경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